이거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속부부입니다.
산속부부입니다.
아, 저희 산에 왔습니다. 또 <laughs> 여기는 경북 봉화예요.
아, 멀리 왔어. 너무 멀리 왔어, 지금.
어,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해가지고 오늘 평일인데 왔습니다.
여기 무슨 산이죠?
여기 청량산, 청량산이래요. 난 맨 처음에 청계산인 줄 알고 별로 안 멀겠네 했는데, 청량산이래요.
<laughs>
여기 봉화. 봉화.
저희 청량산에 왔습니다.
봉화에 있는 청량산입니다.
마지막 그 가을의 끝자락에 단풍 보러 왔습니다.
네, 단풍.
아, 올해 단풍 못 봐가지고
아우, 예쁘다.
단풍 보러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저희 안전하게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입석. 입석으로 올라갈 거야. 초반에 돌계단이 이렇게 나오네요. 어?
여기는 무슨 초입부터 이렇게 돌이야. 여기 어려워, 분명히.
<laughs> 아, 초반에만 그래. 삼 주 만에 산에 오니까 어때요, 여보?
삼 주밖에 안 됐는데 또 와야 했나 싶은 생각이 들지.
<laughs> 야, 삼 주면 엄청 오래된 거야.
그래도 그렇게 힘들게 씨 산을 다녔는데 가을산은 한번 봐야지 싶어서 오늘 평일인데 내가
오늘 휴가 내고 왔습니다, 저희.
와, 아,
한 오 분 정도 왔더니 웅진전 갈림길이 나오네요.
아, 오빠 이거 노랗다. 그치? 노랗구만? 여기는
웅진전 갈림길에서 저희는 웅진전 방향으로 갑니다. 영 점 육 킬로미터. 최종은 자소봉인데 또 웅진전까지 이렇게 돌 계단 오르막이네요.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laughs> 뭐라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
아니야, 열심히 가자고.
박정아, 열심히 가자고?
그래.
아, 다 올라왔다. 여기가 끝인가 봐. 빨리 와.
아, 첫 번째 전망대인데. 오, 첫 번째 전망대입니다. 아,
와, 예쁘다.
올라갑시다. 꼬꼬.
고고.
우와, 돌이, 바위가 어마어마합니다.
예쁘다. 웅진전.
아, 웅진전 벌써 왔네. 가자. 벌써 왔어요, 웅진전을.
여기다 뭘 이렇게 심어놓으셨는 부추인가?
웅진전에 왔습니다. 와, 이 뒤에 봐봐요, 뭐 이거.
<gasps> 단풍나무 봐.
와, 멋지다. 아, 웅진전 조망도 너무 좋습니다.
얘가 결국에 이렇게 빨갛게 되나 봐. 노래 듣다가.
이게 이걸 또 올리지 이상한데. 노가다꾼 같아, 노가다꾼. <laughs> 노가다 아저씨들이. <laughs> 이걸 이렇게 넣고 거기다 이제 수건을 또 넣잖아. <laughs> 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 어, 진짜 나비네?
그래, 나비 많다니까? 이런 나비 엄청 많다.
나방이 아니라?
엄청 높네.
아, 여기 끝이야, 저기가. 풍혈대래, 여기가. 일단 한번 가보자. 여기 우리 여기 언제 와보겠어. 이런 데 나오면 이렇게 들렸다 가는 데는 엄청 싫어해요. 우리 저 <laughs> 절대 안 가려고,
원래 가는 코스, 원래 가는 코스도 힘들어 죽겠는데.
절대 안 가려고 하는데 오늘은 어떻게 순순히 가네요. 여기가 풍혈대래요. 바람이 통하는 굴이래요, 뭐. 아, 그러면 이쪽으로 바람이 통하나 보다. 이렇게 바람이 통하고.
뭐 여기 전망도 없고, 씨.
요거 구멍 뚫어진 거 보러, 보러 온 거야. 바위가 구멍 뚫어진 거. <laughs> 개새끼. 어마어마합니다. 이 천장까지 구멍이 뻥 뚫려서 바람이, 진짜 바람이 이렇게 통하고 있어. 아, 길은 다 이쁘다, 여기 진짜.
어쩜 이렇게 많이.
길 봐요, 뭐.
단풍 여행이다. 단풍 산행이다. 진짜.
음. 지나서 왔지만 그래도 아직 좀 노랗네. 그치?
어. 아.
완전 울긋불긋하다, 그치?
그게.
너무 예쁘다.
아.
노랗고 빨갛고
야, 우리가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거야, 그럼?
초록색이고 여기 지금 절 그거 소리 들린다. 이제 절 나올라나 봐.
저, 저기 있네, 저기. 청량사.
아휴.
청량사가 아주 산, 산 속에 파묻혀 있네요. 햇빛을 딱 받고 있어가지고 좀 하나네요. 요렇게 올라가서 봉우리, 요렇게 봉우리 올라가서 이렇게 이쪽까지 갔다가 이렇게 다시 내려오겠죠?
어, 어떻게 이런 잘 신기하다 진짜.
아, 총명수 이거 그거래. 이거 먹고
서, 과거를 준비하던 선배들이
총명해졌대.
음.
최지원이 마신 뒤, 최치원이 마신 뒤 더욱 총명해졌대.
최치원,
총명수.
통일신라 말기 학자이며 최치원이 물
총명수 한번 먹어볼까요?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가 어풍대네요.
고여있네. 아주 웅장한
어풍대. 어풍대는 내청량과 외청량을 연결하는 요충지래. 내청량과 외청량이 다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이런 풍경이라 똑같은 풍경이다, 그치? 아, 아, 멋집니다.
예쁘다.
그러게.
단풍 든 산이 예쁘긴 예쁘다. 절이 가장 잘 보이는 전망대인가 보다 여기다, 그치?
어,
김생굴.
웅진전에서 사백 미터 왔습니다. 김생굴도 가깝네요. 사백 미터. 사백 미터 가봅시다. 이제 높이 올라가야 되나봐. 많이 올라가는데요. 계단이 탐방로 통제인데,
뭐야? 에이,
여기 경일봉 갈림길인데 경일봉 올라가는 거 길은 좀 통제가 됐네요.
뭐야?
그래서 저희는 어차피 김생굴 자소봉으로 갈 거니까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건가 봐요. 저번같이 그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많이 알아보고 왔지.
그때 진짜 죽을 고비 넘긴 거요.
<laughs> 뭘 죽일 고비까지야. 아, 이건 뭐야? 여긴 다 이런 큰 바위들이 엄청나다. 와.
대자연이다, 그치? 대자연이야.
아, 이게 김생폭포래. 김생굴 앞에 있으며 장마철에 여러 개의 물이 합류하여 폭포로 이룬다.
근데
김생폭포래.
폭포 아니고 뚝뚝인데?
<laughs> 물이 하나도 없네.
뚝뚝.
그래도 엄청나게 큽니다. 절로 내려오는 건가 봐요.
와.
바위가 엄청 웅장합니다. 김생이라는 사람이 여기서 여보, 통일신라 시대의 서예가 김생이래, 여보.
여기,
글씨를 연마하던 장소래.
그래, 아까 전에 그랬어. 여기서 공부했다고.
어, 여기가 김생굴이네, 김생굴.
여기가 시원하니까. 어머, 저기 오빠 무슨 저거 뭐야.
김생굴.
벌집 있다, 벌집.
오, 진짜.
저 말벌집 아니야?
진짜 몰라. 벌집 이렇게 있냐, 여기? 아, 경치는 되게 좋, 경치가 좋아서 여기서 글씨 연습을 했나봐. 경치 엄청 좋다. 아,
공부 잘 되게 생겼네. <laughs> 저런 목타 소리 나고.
<laughs> 경치가 엄청 좋네요.
앉아가지고, 어?
엄청 좋습니다.
속세를 끊고 여기서 그냥, 어? 과거 시험 합격하기 위해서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나 보네.
아, 단풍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기. 뒤쪽이야, 여기는. 와, 저 아래 봐. 저희가 첫째 가졌을 때 태교여행을 태안으로 갔었는데, 거기서 저희가 바다 낚시를 좀 했어요. 근데 낚시하다가 처음에는 그냥 갯바위였는데, 그 이제 다 끝내고 집에 가려고 그러니까 그 우리가 가는 길이 다 물에, 바닷물에 덮여, 덮여버린 거예요.
갯바위. 그러니까 막 물고기 잡는데 신나갖고 막 웃고 막 잘 잡히더라고요.
어, 그치.
그래서 어, 쟤 갑자기 잘 잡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잘 잡혀가지고 막 좋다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딱 들어 돌아섰는데 우리가 왔던 길이 없어지고 바닷물이 된 거예요.
바닷물이 꽉 차 있어.
근데 나는 완전히 만삭이고 그래갖고 넌 너무 진짜 살면서 처음이고 처음 겪는 일이고 너무 황당하고 막 무섭고 막 이래가지고 어떡해 어떡해 막 이러는데 그냥 막 짐을 듣고 그냥 어, 나가야지 막 이러고 이제 한번 이렇게 내려가 보더니 이제 목까지, 머리까지는 안 차니까 이제 내 손을 잡고 이제 짐하고 들고
맞아. 그치. 그래도 걸음, 건너갈 만했어요. 그래도.
물고기 <laughs> 다 던져버리고 <laughs>
물고기 다 버리고, 신발도 막 다 떠내려가고.
그러고 가는데 내 그 젤리 후드 신었는데 젤리 후드 막 떠내려가는데 막 그거를 오빠가 잡겠다고 잡지 마!
<laughs>
버려 버려 이러고 <laughs> 막 이제 어떻게 어떻게 기어 나왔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나올 게 아니고 나는 만 임신했는데 거기 뭐야 해양 구조대도 있었는데 거기다 전화할 걸.
그리고 건너왔죠. 아, 해양구조대.
진짜 되게
근데 저는 그때 수영을 한창 하고 있어가지고 물에 대한 그런 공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안 되면 수영해서 나가면 되지 뭐 그 생각이었는데 <laughs> 정말 물을 엄청 무서워하더라고요. 그때 몰랐는데 몰랐는데 엄청 무서워하더라고요.
나는 수영도 못하고, 어, 뭐, 아, 아무리 오빠가 수영을 잘해도 나를 뭐 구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게 쉽겠어?
그치.
아,
하여튼 무사히 왔, 와서 그때 그렇게 왔는데 그때 공포가 저번에 도봉산에서 그 공포랑 비슷했다고 어, 그런 얼굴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네요.
그 얼굴이 <laughs>
아, 등산다운 길인 것 같은데 이제?
앞에 어떤 게 있겠구나라고 여긴 보이, 보인다. 여기는 여기만 딱 계단이.
어. 아, 이쁘다.
우와, 이거 나무 엄청, 오빠
우와, 엄청 크다 이 나무. 이게 무슨 나무일까? 아, 아니 올라왔습니다. 이정표 나왔어요. 자소봉으로 갑니다 저희.
넘어가면 안 됐었네.
어. 이게 그렇게 길진 않아. 저기가 끝이야. 낙엽이 미끄럽다 정화야.
어,
조심해서 와.
착한 척해.
<laughs> 낙엽이 미끄러우니까.
아주 그냥 알아서 살아 돌아와. 알아서 살아. 아니, 네가 네 인생은 네 혼자야. <laughs> 맨날 어?
아, 내가 언제 그래.
이러면서.
오해하겠네. 데크를 거의 다 올라왔더니 마지막 관문인 것 같아요. 이거 철계단. 정화야, 철계단만 남았어. 근데 짧다. 철계단도.
아이고, 끝이 보이는 거야?
어, 여기 올라가면 자소봉인가 봐. 오, 근데 경사가, 경사가 장난 아닌데, 이거. 사다리 같은데? 경사가?
평지 않나. <laughs> 아, 따라갈 수가 없네.
자소봉. 아, 자소봉 왔습니다. 여기가 자소봉인가 봐요.
솔나무만 살아있고 다 떨어졌다.
자소봉 전망대입니다. 자소봉 전망대. 와, 여기 뭐 단풍 없어도 멋지다. 그치?
여기 봐, 여기. 여기 봐라.
아, 파란 하늘과 구름이 여기 이쪽은 아주 울긋불긋하다. 자소봉 너무 좋습니다.
안 보여줘.
꼬마김밥 사왔어요. 아, 이제 자소봉을 내려와서 이제 다시 장인봉 방면으로 갈 겁니다.
내려왔어.
장인봉이 이 킬로미터래. 근데 맞아? 근데 이 킬로미터가? 아닌 것 같은데. 장인봉으로 가겠습니다. 탁필봉이래. 탁필봉. 탁, 탁필봉이 왔습니다. 해발 팔백오십육 미터. 탁필봉.
탁필봉은 뜻이 뭘까?
글쎄, 탁필봉에서 바라본 자소봉이네요.
탁필봉은 청량산 대표적인 암봉 중에 하나로 한자로 높이 솟은 봉우리라는 뜻을 가진대.
바로 옆에 또 여기도 올라가자. 짧은데. 아니, 어차피 가는 길이잖아.
일로 가, 가.
들렸다 가다. <laughs> 진짜.
가.
들렸다 가지.
멋있어요?
<laughs> 그래, 들렸다 가야 된다니까. 가였다 가자. 그래, <laughs> 가야지. 연적봉이요.
멋있어요?
<laughs> 덕분에 제가 올라가네요. <laughs> 덕분에 갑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와, 연적봉이다. 팔백사십육 미터.
음.
와, 탁필봉이 보인다. 탁필봉, 자소봉 다 보이네. 야, 오길 잘했다. 여기 왔어야 되네. 그치? 연적봉이었습니다. 연적봉. 이렇게 입고 왔어요. 안 온다는 거.
아, 여기 뭐, 여기 멋있다, 근데, 진짜.
아저씨 도움으로.
그치?
그러게, 여기가 뻥 뚫렸다, 완전히. 와.
그만.
하늘다리 영 점 팔 킬로미터, 팔백 미터입니다. 팔백 미터 금방 가지 뭐, 하늘다리. 와, 데크길이 이쁘다. 급경사를 내려왔더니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찍어봐, 여기서. 여기서 찍어야 설명 잘 돼.
하늘다리 이제 영 점 삼 킬로미터, 삼백 미터 가볼게요. 와, 하늘다리다.
와, 다리를 만들어놨네.
그거야, 그냥. 와, 하늘다리 멋있다. 어, 흔들린다, 흔들려. 와, 오, 하늘다리.
오, 흔들린다, 흔들린다. 바람 엄청 분다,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헉, 오빠 이거 봐. 헉, 대박이야.
와, 여기도 멋지다. 와, 여기도 멋있습니다. 와,
뛰지 말라고 했는데 저렇게 말을 안 듣네.
끝에서 뛰니까 뭐. 와, 멋집니다. 하늘다리. 하늘다리, 와.
찍을까, 나도.
하늘다리 전망이. 와, 여기 산 되게 잘 나오는데, 여보?
청량산, 하늘다리.
우, 우와.
일상 탈출!
다 온 것 같은데? 아, 철계단을 다 올라오니까, 아, 저기 장인봉 전망대 표지판도 써있다. 소요시간 몇 분이야? 삼 분? 여길 또 올라가야 되나봐요. 이제 좀 등산하는 것 같네. 그치, 정아야? 장인봉 올라가는 이 구간이 이번 산행에서 잘, 제일 힘든 구간인 것 같아요. 계단, 계단과 언덕이 많네요, 엄청. 장인봉, 장인봉, 장인봉에 왔어요. 청량산 장인봉 팔백칠십 미터입니다.
장인봉 찍었습니다.
장인봉!
우! 청량산 꼭대기에 올라 두 손으로 푸른 하늘을 떠받지니 햇빛은 머리 위에 비추고 별빛은 귓전에 흐르네. 아래로 구름 바다를 굽어보니 감회가 끝이 없구나. 다시 황학, 황학을 타고 신선세계로 가고 싶네. 네.
<laughs>
<laughs> 주세봉 정상에 올라.
두둥.
<laughs>
빼꼼이, 그치, 여보? 빼꼼. 근데 넌 얼굴밖에 안 나와. 빼꼼이에서. 어.
자, 저희는 장인봉 정상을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laughs>
우와!
저희 이제 하산할 거예요. 내려갈 거예요. <laughs> 네, 안전하게 내려가겠습니다.
안전하게 내려가 볼게요. 안녕. 그냥 낙엽, 낙엽인데. 하산길은 이렇습니다. 아주 좋으네요, 길도. 끝없는 내리막을 다 내려왔네. 어, 내리막 되게 길다, 진짜.
어, 길다.
그치?
아, 말없이 막 내려왔네, 열심히.
열심히. 스틱, 스틱도 꺼냈어요.
티. <laughs>
경사가 되게 가파르네요, 내리막이. 이쪽 청량사에서 올라가시는 분들 되게 힘들겠어요. 청량사까지 거, 저희 거의 다 왔고요. 청량사 좀 구경하다가 청량사 좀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시죠.
어, 봐, 이거 봐. 어, 엄청 이쁘다, 이거 봐. 대박.
우와.
오, 그림 같다, 그치? 사진 찍어야 돼, 이거.
와.
와, 진짜 수려하다, 수려해. 무섭다.
와, 여기 진짜 경치 엄청 좋다. 아, 역광이야. 화장실 가는 길인데 단풍 너무 이쁘게 됐었어요.
너무 이쁘다, 이거 봐. 어, 어쩜 이렇게 이쁘냐?
와, 청량사 진짜. 와, 너무 좋네요, 청량사. 어,
여긴 다시 오고 싶다, 여긴 가을에.
여기 진짜 다시 오고 싶은 곳이에요. 청량사 진짜 너무 좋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러나? 너무 여기로 가시면 해우소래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laughs> 우리 정아 이러고 있어요.
그지?
아우, 이건 뭐 단풍보다 우리 정아가 더 이쁜데? <laughs>
오빠 이렇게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잘해?
아, 청, 청량사 너무 이쁘네요. 가는 길도 다 이쁘다. 웅진점 갈림길에서 청량사에서 저희 왔습니다. 일 킬로미터네, 그래봤자 온 게. 아, 내려오는 거 되게 금방 내려온다, 그치?
네, 저희 하산 완료했습니다.
네. 안전하겠습니다. 네.
안전하게 내려왔고요.
네.
청량사 너무 힐링되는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네. 단풍이 너무 이뻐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청아는 이번 청량사 어땠어요? 청량산?
네, 아유, 산을 그렇게, 그렇게 끌려다녔는데 단풍을 못 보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제 금 같은 연차를 쓰고 오늘 왔는데
<laughs> 음. 오늘 연차 아주 잘 썼어.
청량사, 청량사의 단풍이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인생샷을 건졌어요.
맞아.
<laughs> 그래서 혹시 비만 안 온다면 한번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고, 청량사가 또 좋은 게 차로 접근이 가능해서 어르신들도 이렇게 단풍 못 보셨으면 구경 마지막 끝자락인데 오셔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을의 끝자락을 이쪽 청량사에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저희 이제 안전하게 집으로 이제 <laughs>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달려서 가야 되고.
아, 걱정이야.
<laughs> 그래서 안전하게 가보고 다음 산에서 저희 뵙겠습니다.
<laughs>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